양념장을 바르고 양념을 양념을 발라보겠습니다.
한잔해요. 날씨가 쌀쌀하니까 따끈따끈 국물에 소주 한잔 어때요?
잘 타니까 조금 이상해요.
잘 지내니? 지친 하루의 끝에 위로가 돼주던 한 사람. 사실 가끔씩 네 소식을 찾아보곤 해. 먹먹해진 기분, 술잔 속에 너를 가득 채워 그리움을 넘기네. 보이지 않던 것들 보여. 여전히 아쉬움들만, 달콤했던 말, 행복 섞인 표정까지도.
괜찮다면 나와요. 우리의 사랑이 뜨겁던, 우리의 사랑을 키웠던 그 집에서 먼저 한잔했어요. 조금 취했나 봐요. 그대가 내 앞에 있는 것 같아. 바보처럼 자꾸 눈물이 나요.
냄새가 아주 막 좋은 냄새가 납니다, 이제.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드셔볼게요. 불 좀 더 약하게. 불 꺼졌습니다. 불 끄고 자, 드셔볼게요, 이제. 이게 맛있겠다, 지금. 이 상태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양념을 발라볼게요. 골고루 아주. 많이 쓸어 놓으면 타가지고 간마늘만 넣었어요. 간마늘만. 딴 거 안 넣고, 쪽파, 양파 뭐 이런 거 무치 안 넣고 간마늘만 좀 넣었어요. 간마늘은 들어가야지 맛있으니까.